기다리고 기다리던 일타스캔들 십오 화 예고편은 오늘도 올라오지 않았네요. 예고편을 기다리다 지쳐버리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오늘은 반전남 지동희의 결말을 예상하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사실 지동희의 결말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지동희는 짧은 이십칠 년의 인생 동안 너무 많은 죄를 지었죠. 지동희의 죄목을 나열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요. 살인죄, 살인미수죄, 사체유기죄, 동물학대죄, 납치죄, 상해죄, 신분위조죄 등 셀 수도 없죠. 먼저 지동희는 너무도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의 엄마를 베란다에서 밀어 죽였고 최치열을 스토킹하는 여학생을 쇠구슬로 쏴 죽였으며 최치열을 무시하고 욕한 이영민 학생을 학원 옥상에서 밀어 죽였죠. 또한 최치열 낯장나로 활동했던 악플러 진이상에게는 그의 집 인근에서 살해한 뒤 강가에 사체를 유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추가로 살인을 저지르려다 실패로 돌아간 사례도 있었는데요. 지동희는 바닷가에서 남행선을 빠뜨려 죽이려 했지만 상해만 입히게 되었고 또 쇠구슬로 살해하려 했지만 미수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딸 남해이를 납치한 뒤 살해하려 했지만 남해이가 도망치며 미수로 끝나기도 했습니다. 또한 죄 없는 길고양이를 쇠구슬로 무참히 학대하며 자신의 스트레스를 푸는 도구로 사용했죠. 거기에 자신의 신분을 완전히 바꿔버린 위조죄까지 그 죄가 어마어마합니다. 결국 자신의 죄가 전부 드러나게 된 지동희는 최후의 선택으로 높은 곳에서 떨어지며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동희의 누나와 엄마는 모두 같은 장소인 아파트 베란다에서 떨어져 사망했습니다. 또한 지동희는 어린 시절 자신의 스트레스를 푸는 장소로 베란다를 선택했습니다. 그곳에서 무작위로 쇠구슬을 날리며 울분을 불었는데요. 코너에 몰리게 된 지동희는 결국 자신의 가족이 사망했던 것과 같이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며 사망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동희가 사망하게 될 장소는 바로 자신이 한몸 바쳐 일했던 최치열 연구소 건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동희는 자기 자신과 누나가 최치열에게 잊혀지는 걸 끔찍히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최치열이 남행선에게 빠져들며 자신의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큰 거부감을 보여왔었죠. 결국 평생 최치열의 기억 속에 남기를 원하는 지동희는 최치열의 모든 것이 있는 이 최치열 연구소 옥상에서 떨어지며 생을 마감할 듯하네요. 한편 지동희는 혼수 상태인 남해이의 목숨을 완전히 끊으며 자신의 범죄를 숨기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남해이가 깨어나면 자신의 얼굴을 똑똑히 본 남해이가 모든 진실을 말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지동희의 범행은 최치열과 남행선에게 발각되며 물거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지동희의 마지막 범행 타겟이 최치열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에 최치열의 포스터를 뜯으며 분노하는 모습과 자리에 앉아서 쇠구슬 총을 닦는 장면에서 최치열에 대한 집착이 분노로 바뀐 모습도 보였었죠. 갑자기 드라마가 로맨스가 아닌 스릴러 쪽으로 비중이 커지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번 주 토요일 십오 화에선 지동희의 범행이 모두 탄로나며 그에 따른 죄값을 치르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